숭의전은 조선시대에 고려 태조 등을 제향하던 사당입니다. 경기도 연천군 미산면 아미리 임진강 상류 낮은 언덕에 위치해 있습니다. 숭의전의 시초는 이성계가 1397년에 고려 태조 왕건의 전각을 세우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2년 후인 정종 원년에는 태조 외에 고려의 혜종, 성종, 현종, 문종, 원종, 충렬왕, 공민왕의 제사를 지냈습니다. 세종 7년인 1425년에 이르러 당시 조선의 종묘에는 5왕만을 모시고 있는데 고려 왕조의 숭의전에서 무려 8왕을 모시는 것이 합당치 않다 하여 태조, 현종, 문종, 원종 등의 4왕만을 봉양토록 하였습니다. 이어 고려조의 충신인 서희, 강감찬, 김부식, 정몽주 등 총 16인이 배신청에 함께 배향됩니다. 숭의전에 모셔진 4왕은 고려의 모든 왕들 중에서도 문치주의를 앞세운 당시 조선의 정체성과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조금이라도 부각시킬 수 있는 소수의 왕들만 선별하였습니다. 우선 태조 왕건은 고려를 건국한 왕이기에 처음부터 모셔진 경우입니다. 두 번째 현종은 고려의 문치주의를 확립한 왕입니다. 당시 3차에 걸친 거란의 침입을 거치면서 무신들이 기득권 유지 및 문신과의 형평성을 거칠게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현종은 공이 높은 무신들을 위로한다면서 잔치를 열었고 잔치가 무르익어 무신들이 술에 취하게 되자 그들을 주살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고려에서의 문치는 확고해졌습니다. 또한 현종은 고려 최초로 문묘 종사의 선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인 문종은 현종의 아들로서 문치를 의미하는 글월 문자를 묘호에서 사용하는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재위 37년간 고려의 문물 제도를 크게 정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흔히 고려의 황금기라고 부르기도 하여 문종을 봉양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인 원종은 최충헌에서 비롯해 62년간 지속된 고려 무인 정권을 무력으로 종식시킨 장본인으로 조선의 역성혁명에 어느 정도 명분을 보태준 왕으로 여겨졌기에 숭의전에서 봉양토록 하였습니다. 태조묘의 제사 방식은 세종실록에 수록된 올에 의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숭의전은 문종 때의 체계를 갖추면서 왕씨 후손을 찾아내 제사를 맡겼는데 제사에는 중앙에서 파견한 관리가 향과 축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는 제사의 국가 참여와 간섭을 보여줍니다. 숭의전은 600년 조선의 역사 속에서 총 5차례에 걸친 개수와 중수가 반복되었고 매년 제례를 지내왔으나 6.25 전쟁 중 전소하기에 이릅니다. 현 건물은 1971년 그 터를 사적 233호로 지정하였고 숭의전을 시작으로 총 5채의 건물이 차례대로 신축되면서 완성된 모습입니다. 일제강점기에도 조선 총독부가 이를 계승하였으나 한국전쟁으로 전각이 소실되었습니다. 그 뒤 1973년 왕씨 후손이 정전을 복구하였고 국비 및 지방 보조로 1975년 2월에는 배신청 13평을, 1976년에는 이안청 8.7평, 이듬해 2월에는 산문을 신축하였습니다.
경내는 숭의전을 축으로 좌측면 담장 너머로 전사청이 있습니다. 전사청은 제례 때 사용할 제수를 준비하고 제기를 보관하는 곳으로 숭의전 제례는 생식 제례이므로 전사청에는 굴뚝이 없습니다. 전사청의 왼편에는 제례 때 사용하는 축문, 향, 폐백 등을 보관하고 제관들이 제례 준비를 하며 머무르는 곳인 앙암제가 있습니다. 숭의전 오른편에는 이안청과 배신청이 있습니다. 이안청은 숭의전 보수공사 시 잠시 위패를 옮겨놓는 곳이며 배신청은 고려조의 충신들이 배향된 곳입니다. 이안청 바깥 벽에는 중작숭의전이라고 하는 7언8구의 시가 적혀 있습니다. 이 7언8구는 1789년 정조 때에 마전 군수였던 한문홍이 숭의전 수리를 마치고 옛 왕조의 영화와 쇠락의 무상함을 담아 숭의전이 내려다 보이는 잠두봉 절벽에 새겨둔 글이라고 합니다. 숭의전에는 여러가지 전설이 전해집니다. 첫 번째는 잠두봉과 썩은 소의 전설입니다. 숭의전은 나지막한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언덕을 누에머리 모양을 닮았다고 하여 잠두봉이라고 합니다. 과거 고려가 망한 직후에 왕씨 몇 명이서 고려의 태조인 왕건의 신위를 지키기 위하여 돌로 만든 배에 싣고 바다로 나갔다가 임진강으로 거슬러와 신위를 모실 만한 장소를 찾다가 날이 저물어 잠들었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 단단히 묶었던 돌배가 사라져 있었고 배를 묶어두었던 쇠줄은 모두 썩어서 끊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썩은 소라고 합니다. 놀란 왕씨들은 임진강을 내려오면서 배를 찾다가 이곳 잠두봉 아래에 돌배가 멈춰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뜻이라고 여겨 이곳에 사당을 짓고 고려 태조 왕건의 위패를 모셨습니다. 지금도 맑은 날이면 잠두봉 아래는 당시 왕씨들이 신위를 싣고 왔던 돌배가 보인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전설에 불과할 뿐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당시 이곳은 첩첩산중이었고 이곳을 오려면 건너편에서 배를 타고 와야 될 정도로 길도 없고 외진 곳이었는데 굳이 이곳에 사당을 세운 의도는 제례를 지내기 위해 왕씨들이 많이 모일 경우 또 다른 불순한 시위를 획책할 우려가 있으므로 조선 조정에서 사람이 많이 모이지 못하도록 의도적으로 이런 외진 장소를 선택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두 번째 전설은 느티나무 전설입니다. 숭의전 앞에는 문종 2년에 왕씨의 자손이 심었다는 느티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나무가 철에 따라 웅웅 소리를 내며 울면 비나 눈이 많이 오고 까치가 모여들면 경사가, 까마귀가 모여들면 반드시 초상이 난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 나무는 현재 보호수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습니다. 숭의전은 여러 논의 과정을 통해 고려 태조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하는 사당으로 출발하여 숭의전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렇게 발전하는 과정은 경제육전, 세종실록, 오래의, 경국대전 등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숭의전은 표면적으로는 고려 왕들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사당이었으나 내면에는 고려 왕조를 계승하는 의미를 표방하는 효과를 추구하고자 하는 정치적 의미가 보다 컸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려 왕조의 뿌리를 둔 많은 민중들의 사고를 받아들인 측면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그 외에 유교 사상에 바탕을 둔 당시 조선의 사고로 인해 전조왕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 지내는 의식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진 측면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왕권이 확고하게 자리 잡았음을 과시하고 정통성까지도 확보하였다는 것을 대외적으로 표방하는 목적이 보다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숭의전에서는 매년 봄, 가을에 제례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숭의전에서는 조선 초기부터 지금까지 수백 년 동안 개성왕씨 중앙종친의 주관으로 매년 봄, 가을에 걸쳐 춘향제와 추향제의 제향이 올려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의미와 정치적 배경을 가진 연천군 숭의전에 방문하여 조선과 고려의 역사를 눈으로 확인해보면 어떨까요?